안녕하세요 여러분, 괴담 들려주는 남자 괴들남입니다. 자, 요즘에 신기하게도 부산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사연을 좀 많이 보내주시는 편인데요. 자, 그래서 오늘 사연도 부산에 거주하고 계시는 와일즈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오늘 사연 내용을 보니까 과도한 친절을 베푸는 사람이 있으면 한 번 더 의심해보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조심하시고요. 자, 그럼 와이즈님께서 보내주신 섬뜩한 이야기 지금부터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영도에 거주하는 30대 남자입니다. 평소 괴들남 채널을 자주 애청하고 출퇴근 시간에도 영상을 즐겨 듣고 있습니다. 제가 회사에 들어가고 혼자 살면서 겪은 일인데 그 당시에는 즐거우면서도 좋은 마음으로 시작되었던 일이 알고 보니 너무 소름이 돋는 일이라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3년 전, 주변 친구들은 다들 취업을 하고 난 뒤 타 지역으로 흩어지고 저 또한 일을 시작하면서 하루가 어떻게 흘러갈지 모를 정도로 정말 바쁜 날을 보내던 중이었죠. 회사와 집을 반복하면서 지내다 보니 주변 사람들을 만나기가 힘들었고 그런 이유 때문인지 몰라도 가끔 집에서 혼술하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열심히 살면서 저축을 하고 바쁘게 사는 것도 좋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이 고프고 외롭다는 느낌을 받기 시작했죠. 그렇게 하루하루 지내다 평소 알고 지내던 친구에게 한 가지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야, 나 요즘 여기에 푹 빠졌잖아. 친구가 하던 말은 휴대폰 어플 중에 친목을 이유로 사람들과 대화도 하고 친해지면 만나기까지 하는 채팅방이 있다고 하더군요. 저는 동호회를 가입한 경험도 없을 뿐더러 낯선 사람들과 모임을 가진 적도 없었기 때문에 선뜻 시작하기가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심심하기도 하고 또 친구가 적극 추천을 하길래 가벼운 마음으로 어플을 설치하게 되었죠. 처음 설치하고 들어가면 여러 가지 채팅방이 보이는데 그중 사람이 많은 곳을 들어가면 이미 관계가 형성되어 있는 상태라 제가 대화에 끼어들 틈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다른 방을 들어가 봤지만 아무래도 나이가 있는 남자는 대접받는 분위기가 아니라서 저도 모르게 주눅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참 채팅방을 찾다가 인원이 적은, 즉 개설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보이는 방이 하나 보이더군요. 그곳은 보드게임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모임이었는데 딱히 목표가 없는 그냥 일반적인 소소한 친목 모임으로 보였죠. 저는 채팅방에 들어가 인사를 나눴고 신규 모임이라 그런지 채팅방 회원들과 금방 친해져 대화도 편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한 가지, 다른 방과 달랐던 점은 대부분의 회원들이 수도권에 거주하고 있었고 부산에 사는 사람은 저와 그리고 저보다 4살 어린 여자 회원 한 명뿐이었죠. 안 그래도 낯을 많이 가리는 성격이라 오프라인 모임을 한다고 해도 나갈 생각은 없었기 때문에 크게 상관은 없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동호회 사람들과 더욱 가까워졌고 10명이 채 안 되던 채팅방이 어느덧 20명 가까이 되는 큰 모임이 되었죠. 인원이 늘었지만 여전히 부산에 거주하는 사람은 저와 여자 회원이 유일했고 그때까지만 해도 별 생각은 없었어요. 만남보다는 그냥 다 같이 대화하는 게 즐거웠고 사소한 일이라도 내 일처럼 걱정해주는 회원들이 정말 고맙게만 느껴졌죠. 저는 퇴근 이후의 시간을 채팅방 회원들과 대화를 하면서 보냈고 주말마저도 채팅에 빠져 시간 가는 줄도 모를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주말에 다 같이 만나 얼굴이나 보자는 말이 나왔죠. 물론 대다수의 회원들이 수도권에 거주하고 있어서 자연스럽게 정모 장소는 서울로 정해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KTX를 타고 올라갈까 잠깐 고민도 했었지만 워낙 낯을 많이 가리기도 하고 처음부터 만남 목적은 없었기 때문에 모임은 참석하지 않기로 했죠. 주말이 되어 회원들은 만남을 가졌고 다 같이 밥을 먹고 술을 마시는 사진들이 채팅방에 올라왔습니다. 사진을 봤더니 유일하게 부산에 살던 여자 회원도 모임에 참석을 했다는 걸 알 수 있었고, 그리고 저에게 왜 오지 않았냐고 다음에 꼭 나오라고 몇 번이나 말을 하더군요. 그 일이 있고 나서 일주일 정도 지나 주말에 번개 모임을 하자는 말이 나왔는데 처음에는 어색하기도 하고 모르는 사람을 만난다는 게 거부감이 있었지만 서로 많은 대화를 나눴고 좋은 사람들인 것 같아 용기를 내기로 했죠. 더군다나 저를 배려했는지 이번에는 부산에서 모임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보통 어떤 모임을 가더라도 이동거리가 멀어지면 불편해하는 사람들이 많은 법인데 이상하게 채팅방 회원들은 오히려 좋아하는 분위기였습니다.
나 하나 보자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내려온다고? 좀 이해가 안 되긴 했지만 앞전 모임 때 부산에 거주했던 여자 회원이 혼자서 서울까지 올라간 이유 때문인지 이번에는 부산에서 만나기로 했나 보다, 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회원들은 저에게 꼭 나오라며 몇 차례나 신신당부를 했고 많은 인원이 부산까지 내려온다고 하는데 그런 이유 때문에라도 무조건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그리고 약속 당일 부산역에서 저녁 7시까지 만나기로 하고 약속 시간에 맞춰 집을 나왔습니다. 만나기 직전 회원들에게 장난기가 발동해 파란색 티셔츠를 입고 간다고 말을 하고 나서 저는 그날 흰색 셔츠를 입고 나갔죠. 장난을 치면서 깜짝 놀래켜 주려는 의도도 있었지만 상대가 저를 알아보기 전에 먼저 얼굴을 보고 싶은 그런 목적도 있었습니다. 저는 약속 시간에 맞춰 부산역 입구 쪽으로 걸어갔고 저희가 만나기로 했던 곳은 인적이 조금 드문 위치였죠. 그때 멀리서 어떤 무리가 모여있는 것을 발견하고 천천히 다가가 통화를 하는 척 전화기를 들고 서 있었습니다. 반가우면서도 긴장되는 마음에 회원들을 지켜보면서 어떻게 놀래켜줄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드는 겁니다. 앞전 모임 때 웃으면서 사진을 찍었던 모습과는 달리 회원들 표정이 이상할 정도로 경직되어 보이더군요. 서로 말 한마디도 하지 않고 마치 원래 잘 알고 지내던 사이? 제가 판단하기에 그런 분위기로 느껴졌죠. 원래 계획은 몰래 다가가 놀래켜주려 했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모르는 사람인 척 지나가려고 하는데 그 순간 회원 중 한 명이 말을 하더군요. 아, 진짜 이 새끼 언제 오는 거야? 갑자기 큰 소리로 욕을 하니 정말 깜짝 놀랐고 저는 내색하지 않고 태연히 지나가는 동안 머릿속에 여러 가지 생각이 들면서 모임에 대한 이상한 거부감이 드는 겁니다. 먼 거리를 오다 보니 짜증이 났을 수도 있지만 제가 느낀 바로는 분명 다른 이유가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을 강하게 받았죠. 그리고 또 하나 이상했던 점은 부산에 거주하고 있다던 유일한 여자 회원이 보였는데 얼핏 들리던 말투가 부산 사투리가 아니고 표준어를 쓰고 있는 점이었죠. 그때 갑자기 등골이 서늘해지면서 스치는 생각이, 이 사람들이 단순히 나를 만나기 위해 여기까지 왔을까?
곰곰이 생각해보니 처음 채팅방에서 저를 만나고 싶다고 모임 약속을 잡았던 건 남자 동생이었는데 남자가 남자를 만나러 여기까지 온 것도 의아하고 그것도 여러 명이서 아무 불만 없이 먼 거리를 내려왔다는 사실이 도무지 이해하기가 힘들었죠. 저는 부산역 입구를 빠져나와 멀리서 지켜보면서 채팅방을 확인했는데 저를 만나고 싶다는 남자 동생이 수십 개의 메시지를 보냈더군요. 형, 지금 어디세요? 지금 다들 기다리고 있는데 언제 오세요? 저는 한참 고민하다 답장을 했죠. 미안. 나 집에서 나오다가 접촉사고가 났거든. 먼저 가서 먹고 있어. 금방 갈게. 그러자 그 남자 동생은 집요하게 메시지를 보내는 겁니다. 형 지금 어디세요? 우리가 거기로 갈게요. 일단 만나서 이야기해요. 그 후로 더 이상 답장을 하지 않고 멀리서 지켜보고 있었는데 그때 소름 끼치는 장면을 목격하게 됐죠. 회원들은 그 자리에 모여 한참을 서 있다가 누군가를 찾고 있는지 서로 뿔뿔이 흩어지더군요. 그건 누가 봐도 단순한 번개 모임이라고 볼 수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마지막으로 채팅방을 나갔고 수상한 점이 너무 많았지만 제가 일방적으로 오해를 했을 수도 있는 부분이고 멀리서 저를 보러 온 동생들에게 피해를 줬을 수도 있을 거라 생각했었죠. 그런데 그건 저만의 착각이었습니다. 몇 달이 지나 볼일 때문에 지하철역 근방을 지나가고 있었는데 어떤 단체에서 종교 행사를 하는 모습이 보이더군요. 분명 뉴스에서 보도된 사이비 종교같이 보였는데 글쎄 그 사람들 무리에서 제가 번개를 했을 당시에 스치면서 봤던 멤버 중 한 명이 보이는 겁니다. 잘못 봤나 싶어 몇 번이나 확인했지만 채팅방에 있던 회원이 분명했죠. 그 회원은 분명 경기도에 거주한다고 들었는데 이곳에 왜 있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것도 종교 문구를 새긴 어깨띠를 하고 행사를 하는 모습이 너무 소름이 돋더군요. 저는 황급히 그 자리를 지나갔고 앞전 번개 모임 때 느낀 수상한 예감이 틀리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게 됐죠.
어쩌면 그때 들었던 위화감과 거부감은 낯선 사람에게 베푼 과도한 친절에서 온 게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시간이 지난 지금 채팅방에서 다 같이 웃으면서 나눴던 대화들이 정말 오싹할 정도로 무섭게 느껴지네요. 한편으로는 이게 제 착각이며 망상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까지 들 정도입니다. 시청자분들도 항상 있는 그대로가 아닌 경계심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다음 영상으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